민찬이 못 봐. 그치? 에? <laughs> 무럭무럭 잘 크고 건강하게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우리나라 큰 일꾼이 돼야 된다. 알았지? 잘 들어? 할머니 말 들리야? 응?
알겠어. 가만히 듣네. <laughs>
그래래.
가만히 앉아서 듣네. <laughs>
<laughs> 민찬아, 알았지?
할머니.
할머니 말 잘 들었어? 응? 내주 크거든 그래. 할머니가 없어도 아이고 할머니가 날 무럭무럭 잘 커서 아빠 말 잘 듣고 우리나라 큰 일꾼이 되라 했는데 내가 할머니 말 명심하고 내가 아빠 엄마 큰 일꾼이 될 거라 이러면 우리나라 큰 일꾼이 돼. 알았지? 응?
<laughs> 에이, 민찬이는.
<laughs>